내가 매일 기쁘게 순례의 길 행함은 주의 팔이 나를 안보함이요. 내가 주의 큰 복을 받는 참된 비결은 주의 영이 함께함이라. 내가 매일 기쁘게 순례의 길 행함은 주의 팔이 나를 안보함이요. 내가 주의 큰 복을 받는 참된 비결은 주의 영이 함께함이라. 성령이 계시네. 할렐루야 함께하시네. 좁은 길을 걸으며 밤낮 기뻐하는 것 주의 영이 함께함이라. 전에 죄에 빠져서 평안함이 없을 때 예수 십자가의 공로 힘입어 그 발 아래 엎드려 참된 평화 얻음은 주의 영이 함께함이라. 성령이 계시네. 할렐루야 함께하시네. 좁은 길을 걸으며 밤낮 기뻐하는 것 주의 영이 함께함이라. 나와 동행하시고 모든 염려하시니 나는 숲의 새와 같이 기쁘다. 내가 기쁜 마음으로 주의 뜻을 행함은 주의 영이 함께함이라. 성령이 계시네. 할렐루야 함께하시네. 좁은 길을 걸으며 밤낮 기뻐하는 것 주의 영이 함께함이라.
세상 모든 욕망과 나의 모든 정욕은 십자가에 이미 못을 박았네. 어두운 밤이 지나고 무거운 짐 벗으니 주의 영이 함께함이라. 성령이 계시네. 할렐루야 함께하시네. 좁은 길을 걸으며 밤낮 기뻐하는 것 주의 영이 함께함이라. 성령이 계시네. 할렐루야 함께하시네. 좁은 길을 걸으며 밤낮 기뻐하는 것 주의 영이 함께함이라. 성령이 계시네. 할렐루야 함께하시네. 좁은 길을 걸으며 밤낮 기뻐한 것 주의 영이 함께함이라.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창세기 삼 장 이십 절에서 이십사 절의 말씀입니다. 아담이 그의 아내의 이름을 하와라 불렀으니 그는 모든 산자의 어머니가 됨이더라. 여호와 하나님이 아담과 그의 아내를 위하여 가죽옷을 지어 입히시니라. 여호와 하나님이 이르시되 보라, 이 사람이 선악을 아는 일에 우리 중 하나같이 되었으니 그가 그의 손을 들어 생명나무 열매도 따먹고 영생할까 하노라 하시고, 여호와 하나님이 에덴 동산에서 그를 내보내어 그의 근원이 된 땅을 갈게 하시니라. 이같이 하나님이 그 사람을 쫓아내시고 에덴 동산 동쪽에 그룹들과 두루 도는 불칼을 두어 생명나무의 길을 지키게 하시니라. 아멘.
오늘의 본문은 몇 가지 의문점이 있는 내용입니다. 하나님께서 사람에게 가죽 옷을 지어 입히신 의미와 그리고 왜 사람이 영생할 것을 경계하셨는지, 또 꼭 에덴 동산에서 쫓아내셔야 했는지입니다. 그런데 이단들은 그다지 중요하지 않은 것에 관심을 두게 해서 본질을 흐리기도 합니다. 하나님이 자신을 우리라고 말씀하셨으니 하나님 아버지와 어머니가 있다고 속이는 자들도 있고, 에덴 동산을 지키는 화염검의 정체 같은 것을 해석한다며 신비주의로 사람들을 미혹하기도 합니다. 우리는 깨어 분별함으로 말씀을 해석할 수 있어야 합니다. 먼저 신학적으로 우리라는 표현은 삼위일체 하나님을 나타내는 표현입니다. 성부와 성자 그리고 성령이신 하나님이 함께 계시기에 우리라는 표현은 하나이신 하나님을 나타내는 데 타당합니다. 그리고 또 한 가지, 우리라고 쓰인 근거는 하나님을 가리키는 엘로힘이라는 단어가 복수형이기 때문인데, 이것은 하나님이 여럿이라 복수형을 쓴 것이 아니라 당시 중동 문화에서 엘로힘이란 단어는 보편적으로 신을 가리키는 보통 명사와 같았습니다. 우리가 진짜 궁금해할 것은 영생이 무엇인가입니다. 아담과 하와 이후로 영생이 사람에게 금지되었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은 아담과 하와에게 가죽옷을 지어 입히십니다. 이것은 그들이 불순종했어도 은혜가 계속 이어지고 있음을 의미합니다. 부끄러움을 깨달아 하나님 앞에 설 수도 없게 된 사람에게 하나님은 가죽옷으로 그 부끄러움을 가리시고 다시금 하나님 앞으로 나올 수 있도록 하셨습니다. 하지만 사람은 여전히 하나님 앞으로 나오지 못했습니다. 부끄러움이 문제가 아니라 죄가 문제가 되었습니다. 선악을 아는 일은 단지 잘잘못을 구별하는 것이 아닙니다. 지혜의 근원을 어디에서 찾는가입니다. 사람이 더 이상 하나님께 지혜를 구하지 아니하고 스스로가 지혜의 근원이 되고자 함으로 교만이 그 영혼에 스며들게 되었습니다. 교만에 빠진 영혼은 하나님을 만나지도 듣지도 못합니다. 오직 그 스스로가 하나님처럼 되고자 합니다. 하나님은 그들이 영생할 것을 경계하십니다. 그래서 생명나무의 열매를 먹지 못하도록 에덴 동산에서 추방하십니다. 여기서 영생은 말 그대로 영원히 사는 것입니다. 하지만 이 내용을 환타지식으로 이해하면 곤란합니다. 구약시대의 세계관을 이해하며 읽어야 온전히 이해할 수 있습니다. 고대인은 신의 세계와 인간의 세계가 구분되어 있다고 생각했습니다. 신은 자신의 세계에서 인간의 세계로 가끔 내려와서 인간의 삶에 개입한다고 여겼습니다. 창세기도 그 세계관의 영향을 받아 죄를 지은 인간이 신들의 나라에서 영원히 사는 것을 박탈당한 것으로 묘사합니다. 하지만 그렇다고 해서 영생 또한 그저 신화적으로 이해해서는 안 됩니다. 시대의 표현 방법이 달랐을 뿐 우리가 죄 때문에 영생을 빼앗기고 하나님 나라에 가지 못하는 것은 사실이기 때문입니다.
영생은 우리가 이뤄야 할 실제적인 구원입니다. 우리의 영생은 하나님 나라에서 하나님과 영원히 함께 사는 것입니다. 그것을 위해 우리는 예수님을 영접했고 하나님과 우리를 갈라놓았던 죄의 문제를 해결했습니다. 우리는 은혜로 구원을 받았고 하나님의 자녀로 거듭났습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얻은 승리와 은혜로 말미암아 우리는 화염검을 지나 하나님 나라, 곧 에덴 동산으로 다시 들어갈 수 있게 되었습니다. 곧 에덴 동산은 세상의 어느 한 지명이 아니라 하나님이 계신 그곳입니다. 우리는 하나님 나라를 향한 믿음의 경주를 계속해야 합니다. 하나님 나라는 우리가 죽음 이후에 가야 할 나라일 뿐만 아니라 우리가 오늘 세상을 살며 이뤄야 하는 나라이기도 합니다. 하나님과 동행한다면, 하나님의 뜻을 이루고자 한다면 우리는 세상 가운데 하나님 나라를 이룰 수 있습니다. 믿음의 주여 온전케 하시는 하나님을 바라보자고 한 바울처럼 생의 마지막 순간까지 하나님과 동행하길 바랍니다. 그리고 그 동행 가운데 하나님의 역사하심과 은혜가 우리 삶에서 열매 맺기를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우리와 함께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구원의 이름으로 역사하셔서 우리를 자녀 삼아 주셔서 감사합니다. 우리가 주님을 온전히 바라봄으로 오늘도 주님과 동행하게 하옵소서. 하나님 나라를 향하여 살게 하시고 또 하나님 나라를 이루며 살게 하옵소서. 온전치 못한 모습일지라도 은혜를 베푸사 하나님을 사랑하는 우리의 마음을 받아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주님 나를 택하사 잃어버린 자에게 아버지의 사랑을 나누게 하시네. 어두움을 밝히며 차가운 마음 녹이는 진리의 비쳐나게 하소서.
성령으로 임하사 소망 없는 자에게 생명의 그 말씀을 전하게 하시네.
목자 없는 양같이 방황하는 저들에게 주의 사랑 전하게 하소서. 보내소서. 시련이 찾아올 때도 주님의 눈물 기억하게 하소서. 보내소서. 주께서 가신 길을 나도 걸어가게 하소서. 보내소서. 시련이 찾아올 때도 주님의 눈물 기억하게 하소서. 보내소서. 주께서 가신 길을 나도 걸어가게 하소서. 보내소서. 시련이 찾아올 때도 주님의 눈물 기억하게 하소서. 보내소서. 주께서 가신 길을 나도 걸어가게, 나도 걸어가게, 나도 걸어가게 하소서.